음, 어디. 그래도 퀘스트는 좀 수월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갔다. 네, 됐습니다. 그러면 올라가면서 구입을. 음, 일반 화살은 없네. 마스터 소드를 착용을 하고 여기 계시지 않네. 음, 여기 계시는군. 아이고, 손님이신가? 호호, 그 허리에 차고 계신 건 설마... 소개가 늦었습니다. 저는 리토의 마을의 족장인 칸입니다. 그런데 허, 그 허리에 찬 것은 시커스톤이 아닙니까? 맞아요. 호호호, 역시. 그럼 당신도 리바이님과 마찬가지로 신수 바 메도에 탈 수 있는 영걸 중 하나. 아니지. 영걸님은 모두 백 년 전에 돌아가셨지. 그렇다면 시커스톤을 물려받은 후예. 아, 죄송합니다. 잠시 생각을. 영걸의 후예님, 평생의 부탁입니다. 이 노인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들어드리죠. 고맙습니다. 영걸의 후예일 것이라 믿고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저기 하늘에 떠도는 신수 바 메도를 멈춰주십시오. 신수를 멈추게 하려면 선택된 영걸이 녀석의 내부에서 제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을 주민에게도 설명을 하자 성질이 급한 테바와 하츠 두 녀석이 메도를 정찰하러 갔습니다. 그때 메도의 공격을 받고 하츠가 부상을 당하고 말았지요. 영걸의 후예님 부탁드립니다. 메도의 공격을 피한 테바는 분노한 나머지 혼자서 메도를 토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테바를 찾아내 함께 신수 바 메도를 멈춰주십시오. 그러죠. 그, 아, 아까 어디지? 저 옆에 있었던 게 그, 여기 계셨던 게 이분이구나. 너 하늘에 있는 괴물에 대해 캐고 다닌다며? 그럼 그날 있었던 일을 가르쳐주지. 가르쳐줘. 좋아. 이 상처는 지금 하늘을 날고 있는 괴물, 신수 바 메도에게 공격을 받아 생긴 것이다. 신수 바 메도, 예전에는 마을 수호신이었다고 하더군. 그런데 녀석이 나와 테바가 다가가자마자 갑자기 공격을 해왔다. 필사적으로 대응을 하던 중 내가 방심을 한 탓에 녀석의 공격에 맞고 말았지. 테바가 추락한 나를 구해주긴 했지만 결국은 퇴각할 수밖에 없었어. 만약 테바가 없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군. 그래서 테바를 찾고 있다고? 아는 범위 내에서 가르쳐주지.
음, 테바... 테바, 녀석과는 옛날부터 친구였다. 비행은 녀석을 당해낼 자가 없었지. 막무가내 다혈질 것이, 다혈질적인 것이 흠이지만 친구를 소중히 여기는 좋은 녀석이다. 아무리 그래도 매도를 박살내겠어라며 또 혼자 가버리다니 너무나도 무모해. 음, 뭐 어디 있는지는 아니까. 저 표시돼 있는 거 이게 왜 표시... 아, 여기로 가면 돼요. 여기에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는데. 아니면 내가 너무 빨리 왔나? 너무 빨리 왔을 수도 있어. 알고 보니 마을에 있다든가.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데. 마을에 있나 보다! 마을에 있나 봐. 저게 괜히 표시낸 게 아니었나 봐. 음, 아내한테 가야 되는 거였구나. 젠장. <laughs> 아이고, 링크 잘생겼다. 이 사람이지? 죄송해요. 족장님과 말씀하시는 걸 들었어요. 남편 테바와 함께 그 매도를 탈출해 주신다고요? 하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남편이 어디로 갔는지 알려드리는 것밖엔. 가르쳐주세요. 알겠습니다. 남편이 향한 곳은 헤브라 산맥 기슭의 리노스 고개에 있는 비행훈련장이라 불리는 곳이에요. 그곳은 리토의 전사들이 공중전 연습을 하는 곳이죠. 아마 남편은 매도와의 전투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 무기를 조달하러 간 것이겠지요. 그러고 보니 이번에는 걸어서 비행훈련장으로 향해 갔어요. 평소에는 리발 광장에서 비행훈련장으로 날아가곤 했지만 지금은 높이 날아오르면 저 매도에게 공격을 당하니까요. 리발 광장은 리토의 영걸 리발님의 이름을 딴 쉼터지요. 그 끔찍한 재앙의 날을 잊지 않도록. 어? 기억을 떠올리는 것인가? 기억이 떠올랐군.
どうだい今の。君にはとても真似のできない芸当だろう。上昇気流を発生させ空高く舞い上がる僕の技。空の支配者リトの中でも芸術品とまで言われるテクニック。この技をもってすれば厄災ガノンに対して有利に戦いを進められること間違いなしだよ。そして一族でも最高と称えられる弓の使い手。つまりこの僕リーバルこそ厄災討伐の要にふさわしい戦士ってことさ。なのに僕に与えられた役目は君の援護だ。君がその古臭い大麻の剣とやらの主ってだけで。はっ、愚の骨頂だよね。おや、怒ったのかい？それなら勝負と行こうじゃないか。場所は、そうだな。あそこなんてどうだい？ <laughs> ごめんごめん。君は一人じゃあの神獣に行くことさえできないんだっけね。
저, 저 괘씸한. <laughs> 후이님, 후이님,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해요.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했나봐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제가 가르쳐드릴 테니 물어보세요. 일단 위치를 알았으니까 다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이쪽으로 가면은 저 위에 하얀 새가 있는 게 보이죠? 저 녀석이 테바입니다. 에이, 에이, 에이.
ん？
오. 야, 리발보다 멋있게 생겼다.
誰だ？俺は忙しいんだ。邪魔しないでくれ。
야, 리발보다 멋있게 생겼다.
말을 시켜야지.
ん
무슨 용건이지? 나는 바쁘다고. 도와줄게.
あ
도와줘? 뭐를? 신수 바 메도를... 잠깐. 신수 바 메도를 아는 이방인이라. 필시 족장님 아니면 아내가 보냈겠지. 그럼 나에 대해서도 들었으려나? 내가 바로 테바야. 너의 이름이나 들어볼까? 링크야.
うーん。
흠, 링크. 어디서 들어본 적 있는 이름이군. 그래서 링크, 우리 족장님을 만났다는 건 즉, 나를 데려가러 왔겠지? 맞아? 하여간 족장님도 사람이 너무 착하다니까. 어차피 메도한테 호되게 당하기 전에 마을로 데려오라고 하셨겠지. 안 됐지만 나는 여기서 떠날 생각이 없어. 나도 리토의 전사 중 하나. 친구가 당했는데 염치 없이 돌아갈 순 없지. 하지만 단 하나, 나를 리토의 마을로 데리고 갈 방법이 있어. 그건, 그건 신수 바 메도가 침묵하여 녀석이 하늘에서 사라졌을 때, 즉 신수 바 메도를 무찌르는 거야.
ああ。
그게 지금 당장 가능하다면 마을로 돌아가 줄 수 있어. 나도 알아.
ん
알고 있다고? <laughs> 내 성격까지 마을 녀석들이 가르쳐줬나? 하지만 족장님이 말씀하셨지. 신수 바 메도를 정말로 멈추고 싶으면 녀석의 내부로 들어가야 한다고. 설마 너가 메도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어, 그렇다나 봐. <laughs> 메도에게 가기 위한 날개도 없거니와 이다지도 무지하다니. 그럼 가르쳐주지. 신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백 년 전 실존했던 영걸이라 불리는 다섯 명뿐이다. 그리고 그 영걸님들은 전부 재앙 당시에 목숨을 잃었지. 가논의 손에 의해서 말이야. 뭐 아무튼 매도 안에 들어가든 들어가지 않든 녀석을 잠재울 수 있다면 상관없어.
うん。
다만 함부로 매도에게 다가가면 녀석의 포대에 희생당하고 말 뿐이야. 그러니 너를 시험해주지. 리토족 전사는 이 계곡의 상승 기류를 이용해서 공중전에 가장한 활을, 활 훈련을 하지. 어... 그래서 무기가 활밖에 없었구만. 이 상승 기류는 머리 위에서 천을 펼치기만 해도 사람이 떠오를 정도로 강력해.
ああ。
그러니 너가 리토의 훈련법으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보여줘. 하늘을 날면서 이 계곡에 설치되어 있는 목표물 다섯 개를 삼 분 이내에 맞춰봐. 바라던 바야.
うん。
그럼 시작해. 화살로 목표물 다섯 개다. 걱정 마. 충분히 안다니까. 일단 화살이, 아, 일반 화살로 되어 있구나.
おお、やるな。この調子だ。
다섯 개 간단하다니까. 아이고.
いいな。
よし、あと一つだ。
마지막 하나 시작!
見事だ。
좋아, 오케이. 이제 돌아와. 화살을 두세 개 정도 낭비하긴 했지만 너 상당한 활의 명수로군. 화살을 쏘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 미안하다, 링크. 내가 너에 대해 착각을 하고 있었어. 그 활 실력, 산전수전을 겪으며 여기까지 온 것이로군. 뭐 조금. 겸손 떨지 마. 보면 아니까. 링크라, 마음에 들었어. 이번에는 내가 부탁할 차례군. 나를 따라와. 그리고 메도에게 녀석의 포대에 혼신의 한 방을 쏘아줘.
ああ。
맞다. 거기 보물상자에 내가 손을 본 활이 들어있으니까 가져가. 준비가 다 되면 말 걸어주고. 아, 매외활. 좋았어.
うん。
드디어 신수 바 메도를 막으러 갈 수 있겠군. 포대는 보통 화살로는 끄떡도 없어. 그러니 폭탄 화살로 부숴야 해. 귀중한 것이라 이번밖에 못 주지만 이 폭탄 화살 가져가. 오, 이십 개나 줬어. 대박. 그리고 상공은 아주 추워. 추위 대비와 음식 준비는 이미 되어 있겠지? 오케이.
ああ。
좋아. 하지만 그 전에 질문을 하나 하지. 링크, 넌 어째서 그렇게까지 메도 토벌에 협력을 해주는 거야? 어, 젤다를 구하기 위해서.
あ
젤다? 백 년 전 우리 마을의 영걸 리바이님이 함께하던 하이랄 성의 공주님과 같은 이름이군. 그분과 지금 신수 바 메도가 무슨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유야 어쨌든 링크는 나와 함께 메도를 토벌한다. 그거지? 응. 좋아. 슬슬 가볼까? 타도록 해. 등에 타라고? 맞아. 타서 가는 거였지. 와, 대박. 와, 도착했군. 이렇게나 높으면 아무리 날아도 얼어붙겠어. 그리고 저 거대한 게 신수 바 메도야. 채, 또 배리어인가? 성가시군. 왜 그래, 링크? 겁먹어서 말도 안 나와? 자, 작전을 되새겨볼까?
ああ。
저 포대가 보여? 내가 미끼가 되어 포대의 공격을 이끌어낼게. 그 틈에 너가 폭탄 화살로 포대를 부수는 거야. 여기까지는 알겠지? 일단 물러나고 싶으면 선을 펼쳐서 계속해서 상승하면 내가 등에 태워줄게. 그리고 메도의 배리어는 노려도 소용없어. 너무 가까이 다가가다가 닿아서도 안 돼.
うん。
마지막으로 몇 번이나 말하지만 추위 대비만큼 절대 잊지 말고. 제대로 되어 있지. 간다. 좋아. 그럼 포대를 부탁한다.
任せたぞ。危ないぞ。
아, 아, 화살, 화살 제대로 돼 있구나. 됐어. 왜 안 맞아? 왜 이렇게 더럽게 안 맞아?
よし、いいぞ。その調子だ。
어, 일단 시간 제한은 없으니까 이건 편하네요. 아, 어떡해. 나 때문에 더 다치는 거 아니야, 너?
次がラストだ。
걱정 마, 걱정 마. 와.
大丈夫か。
아이고. 다행히 태워줬네. 어, 계속 가야지.
行け。見事だ。
뭔가 좀 늦게 깬 것 같네요. 뭔가 에임이 자꾸 안 맞아. 왜지?
やったぞ。
오.
バリアが消えた。
응.
だが
어, 다쳤어, 진짜. 어, 엄청 그을렸네.
すまない。俺は奴の攻撃で怪我しちまった。悪いが飛行訓練場へ戻らせてくれ。心配するな。かすり傷だ。お前はすぐメドウへ向かえ。
응.
リンク、頑張れよ。
멋져! 완전 멋져! 와, 내가 아는 어떤 새보다, 어, 험한 말 나올 뻔했다. 내가 아는 어떤 새보다 더 멋있구만.